안녕하세요. 서정화의 지금고전 고등학교 한문입니다.
조고가 욕위란이나 공군신불청하니라. 내선 설험하여 지록헌어 이세하며 왈 마야니이다 라고 하니 이세가 소왈 승상이 오야인저 위록 위마로다 라 하고 문 좌우하니 좌우 혹 묵하고 혹 엄마이 아순 조고하며 혹 언록자하니라. 고가 인 음중에 제 언록자 이법하니 후 군신개외고하니라. 이 글은 사마천의 사기에 실린 내용입니다. 지록위마라는 고사성어가 생긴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슴을 가리켜서 말이라고 하다. 직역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조고가 욕위란이나 조고, 사람 이름이에요. 조고가 하고자 할 욕, 할위, 어지러울 난, 난리, 뭐 전쟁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라는, 난을 일으키다, 뭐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그러니까는 난을 일으키고 싶었다. 하고자 할 욕, 하고 싶다. 이 할위자는 영어로 보면 do라고 보면 돼요. do 동사. 뭐 하다, 되다, 삼다, 여기다, 생각하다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위란은 일종의 장난이라고, 그러니까는 난을 일으키다. 뭐 그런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조고가 난을 일으키고 싶었으나 공, 군신, 불청하니라. 두려워할 공, 뭐뭐 할까 걱정이다. 뭇 신하들이, 여러 신하들이 들을 청자, 들어줄 청자도 됩니다. 그것을 들어주지, 뭇 신하들이 들어주지 않을까 걱정하였다. 걱정하였다. 뭇 신하들이 불청할까를. 이제 이렇게 직역이 되죠. 내선 설험하여 이에 우선 베풀 설자잖아요. 시험을 베풀다. 그러니까 시험을 하여서 지록, 헌, 어, 이세 하며 가질 지자죠. 사슴을 가져다가 이세에게 헌납하여 하며, 이세는 1세, 2세 할 때 2세인데요. 진나라 황제, 첫 번째 황제, 제1세 황제는 뭐 당연히 진시 황제죠. 그 진시 황제가 죽고 나서 막내 아들이 두 번째 황제가 돼요. 그를 2세 황제라고 하거나 아니면 그냥 2세라고도 하면, 두 번째 황제, 그 호해라는 이름의 진시 황제의 아들, 그 두 번째 황제를 말하는구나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왈, 마야니다라 하니 말하기를 말입니다 라고 하니 이세가 소왈 승상이 오야인저. 이세가, 이세 황제 호해가 소왈 웃으면서 말했다. 승상이 정승을 말하죠. 정승 승자, 상자도 정승이란 뜻이 있죠. 승상이 정승께서 뭔가 뭐 오자 그릇될 오 뭔가 착각을 하고 있었는가 봅니다. 그런가 야자 이게 간사할 사자 간사하다라고 그런 의미를 쓸 땐 사라고 읽지만 어조사로 쓸 땐 야라고 있습니다. 그런가 할 때 뭐 이런 의미의 뉘앙스가 있습니다. 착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오야 이렇게 볼 수 있죠. 위록 위마로다라 하고 문 좌우하니 사슴을 일러서 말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말이라고 했습니다. 라고 하고 좌우, 이 좌우 왼쪽 오른쪽 사람, 그러니까 좌우 이 측근들에게 주위 사람들에게 이제 물은 거예요. 물은 문자. 좌우 홍묵하고 그 옆에 좌우에 있는 저 신하들 그 사람들이 혹자는 침묵하고 아무 대답을 안 하고 혹 언마이 아순 조고하며 혹자는 어떤 사람은 말이라고 말하고 엄마 말이라고 말함으로써 써있자 그렇게 하여서 아순 조고 조고에게 이게 아자 언덕 아자가 아부할 아도 됩니다. 뭐 순은 순할 순이니까 그냥 순종의 의미로 쓰였어요. 여기서는 아부하면 뭐 순종하다. 그러니까 아순 자체가 아부하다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조고에게 아부하였다. 그러니까 혹자는 말이라고 말하면서 써있자 그렇게 하여서 조고에게 아부하였고 혹 언록자 하니라. 혹자는 사슴이라고 록자, 그러니까 록 자자는 그냥 붙인 건데 이제 없어도 이해가 되는 거지만 록이라는 것, 사슴이라는 것이라고 대답을 했어요. 대답을 했다. 네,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혹자는 이 록자, 사슴이라고 말을 하였다. 대답을 그렇게 하였다.
고가 고, 인, 음 중에 이 고는 이제 조고의 이름이잖아요. 조고가 이날 인자에 이걸 목적으로 하는 그 명사나 대명사가 없을 때는 있는 것처럼 번역을 합니다. 어떤 것으로 인하여, 그로 인하여, 암중, 음중에, 그러니까 암암리에, 그 대답으로 인하여 암암리에 제 언록자 이 법하니 모두 제자로 쓰였습니다. 사슴이라고 말한 언록자, 그러니까 모든 언록자들, 그들에게 이 법, 법으로서 하였으니 여기서 말하는 법은 오늘날의 법을 생각하면 완전히 다릅니다. 형벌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시대에 법가들이 주장하는 법은 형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는 형벌을 썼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사슴이라고 올바르게 대답한 사람들에게는 법을 썼다, 형벌을 썼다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됩니다. 후 군신 개 왜구하니라. 나중에 무신하들이 모두 조고를 두려워하였다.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조고가 욕위란이나 콩 군신 불청하니라. 조고가 난을 일으키고 싶었으나 무신하들이 들어주지 않을까 걱정하였다. 내선설험하여 지록 헌어 이세하며 왈 마야니다 라고 하니 이에 우선 시험하여서 사슴을 잡아서 이세 황제에게 바치며 말입니다 라고 말을 하니 이세가 소왈 승상이 오야인저 위록 위마로다 라고 하고 문 좌우하니 이세 황제가 웃으면서 승상께서 착각했는가 봅니다. 사슴을 일러서 말이라고 합니다. 라고 하고 좌우 사람들에게 물으니 좌우 혹묵하고 혹 엄마이 아순 조고하며 혹 언록자 하니라. 좌우 사람들이 혹자는 침묵하고 혹자는 말이라고 말하여서 조고에게 아부하며 혹자는 사슴이라고 말하였다.
고가 인 음중에 제 언록자 이법하니 후 군신 개 왜고하니라. 조고가 그것을 인하여서 암암리에 사슴이라고 말한 모든 이들을 법으로서 하였으니, 형벌로서 하였으니 뒤에 그 후로 무신하들 모두가 조고를 두려워하였다.